이런 얼굴은 말년에 재물복이 쏟아집니다. 인생이 술술 풀리고 재물복이 줄줄 따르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관상이 있습니다. 사주팔자는 정해졌다고 하지만 관상은 다른데요. 우리도 그 특징을 파악하고 따라하기만 한다면 내 운세를 바꿀 수 있습니다. 인생이 잘 풀리고 운이 열리는 얼굴이 되기 위해서는 오늘 알려드리는 것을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젊은 시절 고생은 사서 했어도 말년에 고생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관상을 바꿔 운이 좋아지는 얼굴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노후에는 말년운이 중요하다고 여겨집니다. 말년운을 위해 오늘 알려드리는 내용을 주의 깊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노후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들이 소망하고자 하는 바를 적어주시면 제 채널명이 행복한 노후인 만큼 여러분들의 편안한 노후를 위해 기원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편안한 노후가 한 발 더 빠르게 찾아올 것입니다. 자, 시작합니다. 말년운을 좋게 만들어주는 관상의 특징 첫 번째는 윤기나는 피부입니다. 관상학적으로나 인상학적으로나 얼굴에 윤기가 난다면 젊어 보이기도 하고 사람이 생기가 있어 보이는데요. 관리하지 않아 푸석하고 피곤에 찌들어 있다면 주변에 사람이 다가올 리가 없습니다. 복도 마찬가지이지요. 다가올 리가 없습니다. 부티나는 사람들을 보거나 성공한 사람들의 피부를 보면 윤이 나고 광이 납니다. 이게 돈을 투자해서 저렇지라고 생각하지만 윤이 나는 피부를 유지했기에 사람도 따르고 재물도 따른 것입니다. 자기 얼굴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이렇게 인생이 달라집니다. 사람의 생김새는 사람마다 다양하지만 인상은 관리하는 것에 따라 바뀔 수 있는데요. 생김새가 그리 이쁘고 잘생기지 않은 사람들도 피부에 윤기가 난다면 괜찮아 보입니다. 남에게 좋은 인상을 심어주어 주변에 사람들이 많아진다면 그 속에서 오고 가는 복들이 쌓여 나에게 인복으로 남을 수 있는 것입니다. 말년운을 좋게 만들어주는 관상의 특징 두 번째는 바로 생기 있는 얼굴입니다. 가끔 오랜만에 지인들을 만나면 얼굴에 생기가 도는 사람이 있는 반면 얼굴이 반쪽이 되어서 무슨 일이 있나 싶은 친구들이 있지요. 우리 삶에 무슨 일이 생긴다면 그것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나게 됩니다.
사람들은 얼굴을 보고 상대방을 판단하게 되는데요. 예쁘게 생기거나 못생긴 것을 제외하고도 공부 잘하게 생겼다든지 돈 많아 보이게 생겼다거나 착해 보인다거나 못돼 보인다는 것이 얼굴에 다 드러나게 됩니다. 그렇기에 내 마음이 건강하고 활기차고 자신감이 있다면 그것 또한 얼굴에 드러나게 되면서 생기가 도는 것이지요. 얼굴에 우환이 가득하고 상해 보인다던가 우울해 보이는 사람과 친해지고 싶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 옆에 있다면 그 기운까지 나에게 옮을까 걱정이 되기도 하지요. 운은 항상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좌우되는 것입니다. 내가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운을 틔우기 위해 노력한다면 그 운은 나의 것이 되는 것이며 그것이 얼굴에 가장 먼저 드러나게 됩니다. 관상학에서 운이 다해 죽는 사람과 운이 하강하는 사람은 미간과 이마, 광대가 탁해진다 합니다. 그리고 운이 상승하고 번영할 사람은 미간과 이마, 광대에서 빛이 난다고 하지요. 내 마음을 관리하셔야 얼굴에 빛이 나고 운이 줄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입꼬리를 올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입꼬리는 재물을 받쳐준다고 했는데요. 입은 모든 물길이 모이는 바다이고 입술은 바닷물을 가두는 제방이라고 했습니다. 입꼬리가 올라가야 금전운이 쌓이는 것이며 입꼬리가 내려가 있다면 재물이 밑으로 줄줄 흐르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입꼬리를 올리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웃는 것으로 해결이 됩니다. 좋은 생각을 하고 자주 웃다 보면 볼근육이 발달하여 양쪽 입꼬리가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입꼬리가 올라가면 복을 가득 담고 있어 행운이 새어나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상대방이 나를 볼 때 인상을 좌우하기도 합니다. 입꼬리가 축 처져 있어 우중충해 보이는 사람은 들어오던 복도 새어나가며 다가오려 한 사람도 멀어지게 만듭니다. 늘 거울을 보시고 웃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얼굴에 재물과 부와 번영을 가득 담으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미간을 관리하셔야 합니다. 미간은 복이 들어오는 통로인데요. 이곳을 찡그리고 있어 주름이 생겼다면 그 통로를 막은 것과 다름없습니다. 주름이 있다면 계속 피려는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미간의 주름을 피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웃는 것인데요. 좋은 생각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긍정적으로 상황을 바라본다면 자연스럽게 미간이 펴지게 됩니다. 예민하지 않고 무던하게 생각하려 노력하며 문제에 부드럽게 대처한다면 미간의 주름도 점차 펴지게 될 것입니다. 미간의 주름을 잘 관리하시어 복이 들어오는 통로를 활짝 열어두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말년운이 좋은 관상을 만들어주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렇게 얼굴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운을 바꿀 수 있는데요. 이런 개운법의 방법은 간단합니다. 늘 편안한 마음을 가질 것, 세상 만물을 긍정적으로 바라볼 것, 좋은 말을 나눌 것, 이 세 가지를 꾸준히 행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인상이 바뀌어 관상이 바뀌고 인생이 바뀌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말년운이 좋은 관상처럼 복이 있고 장수하는 관상은 무엇일까요? 먼저 이마를 보셔야 합니다. 관상학에서 이마는 하늘을 뜻하며 이마가 훤하고 두상이 둥글면 하늘의 기운을 잘 받았다고 합니다. 하늘의 기운은 즉 조상님의 덕인데요. 태어날 때부터 많은 것을 물려받았다고 봅니다. 이런 곳을 머리카락으로 덮지 않고 늘 환하게 트여놓아야 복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만약 이마가 좀 좁다 하시는 분들은 헤어라인 정리를 통해 개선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눈입니다. 관상학에서 왼쪽 눈은 해를, 오른쪽 눈은 다리를 뜻하는데요. 눈은 지혜로움을 뜻하며 해처럼 밝게 빛이 나고 눈동자가 검다면 지혜롭다고 합니다. 반대로 눈에 초점이 없고 흐리멍텅하다면 재물복이 흘러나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눈과 눈썹 사이의 공간은 재물을 담는 공간으로 멀수록 좋으며 눈썹이 진하고 검다면 체력이 좋고 말년에 문서운이 따른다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입술입니다. 윗입술보다 아랫입술이 도톰하고 입의 크기가 크면 좋은 관상인데요. 입꼬리가 올라가 있다면 더없이 좋은 관상입니다. 다음으로 턱에 두툼하게 이중턱이 있다면 여유가 있고 재물복이 있다는 뜻입니다. 다음은 코입니다. 코는 산을 뜻하고 오장육부를 상징하는데요. 코가 작다면 오장육부가 약하게 태어났다는 뜻이고 수명이 짧을 수 있으니 건강에 유념하셔야 합니다. 콧볼이 크고 두툼하고 코끝이 약간 밑쪽을 향해야 재물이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다음은 광대뼈입니다. 코가 산이면 광대는 바위입니다. 산이 홀로 우뚝 서 있다면 모진 풍파를 맞겠지만 옆에 바위가 있다면 조금 덜한데요. 광대는 조력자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인복이 있고 누군가가 나를 도와줄 사람이 많다면 광대가 둥글고 앞으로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옆으로 나와 있다면 코와 멀어지는 방향이기 때문에 배신을 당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관상학적으로 말년운이 좋은 사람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사주는 바꿀 수 없어도 관상은 바꿀 수 있다고 하지요. 얼굴은 내 인생의 성적표입니다. 내가 어떤 얼굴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 내가 살아온 인생이 보이는 것이며 앞으로의 인생도 예측이 가능합니다. 삶을 바꾸고 운을 바꾸고 싶으시다면 꼭 관상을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